<laughs> 쟤 외교하러 왔나 본데.
Ma e cookie.
어,
마이크 키? 마이크.
<clears throat>
Marim.
뭐라고?
마이크 키, 좌측, 좌측 Alt 눌러보세요.
아, 그런 상태로 R.
좌측 Alt 키일 텐데, 보통은.
보통 맞는데 Alt 키인데.
돈 됩니까?
네, 네, 들려요.
된다 된다 된다.
하요.
감사합니다. 진짜 한번 죽었지만 감사합니다.
이 목소리 너무 귀여워.
설정에서 어떻게 하냐는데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
너무 멋있어요. 와, 옷 장난 아니다.
너무 멋있대.
야, 우리 오른쪽에 슬로프 한 대 지나간다.
Holy shit.
우리,
홀리
Discord?
엿? 그, 보따리상.
Nuna.
Very good.
네. <laughs>
누나. <laughs>
Sa rang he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일 보세요.
너무 귀엽고.
나 고백받았어. 심장이 뛰어. 이게 사랑?
또 답장을 해줘야지.
아, 진짜 어지럽네.
음.
아,
<laughs>
뭔 노랜데? 어씨 깜짝이야.
존나 깜짝아.
어씨.
아, 담배 마려운데 담배가 없네.
뭔 일이고?
그렇지 이거야? 2시부터 3시야 이거? 2배? 아, 1.5배?
진짜 무슨 일이야?
올라왔는데? 맞아 맞아.
어씨, 존나 놀랬네. 어씨.
존나 무서워. 아, 무슨 일이고.
어씨. 존나 놀랬네 진짜.
아니, 나 개 깜짝 놀랐어. 뭔 소린고 했네. 그냥 받고 가는데. 어, 어.
어.
이런 걸 놔뒀었구나. 아니, 앙큼하네.
너 살았음?
어, 나 살았어.
오케이. 성체 활동을 터뜨리네.
아니, 아깝지가 않은가?
나이스.
가까워진다.
어, 나이스.
사람 죽였다, 또. 도전 한번 가볼까?
어, 가.
어, 뭐고? 응?
하나 죽였다.
확인.
나 중간에 대포 맞아가지고. 뭐지?
1번 내려줘.
오케이.
오빠, 빨리 씻고 와야지.
미안.
나 먼저 누워있을게.
항상 기다리면 그러고 잠이 들었다.
아씨,
이게 좀 더 리얼하지 않나요?
이거 야, 사진 어떻게 찍지?
각도.
사진 찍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죄 짓는 것 같아.
대박.
아, 쟤 에이션 다 깨놨는데 진짜 개빡치네.
한 명 죽었다. 니 한국인이냐? 이름이 지후에다가 fucking don't shoot me 하던데?
네. 목소리 들어보면 여자인 것 같던데.
아, 쏘지 마, 쏘지 마, 제발.
쏘지마 제발이라는데?
진짜 쏘지 마, 진짜로. 어, 한국인이야, 한국인이야. 한국인이야, 한국인이야.
한국인이야? 쏘지 말까?
쏘지 마, 쏘지 마. 진짜 제발, don't shoot me, don't shoot me, 제발 쏘지 마.
진짜 제발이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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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쏘지 마. 아, 진짜, 진짜, 제발.
야, 존나 귀여운데, 초딩?
동매.